하나 또 궁금한 것이 요즘 여기 이제 곡성에 계신 소상공인 분들이 좀 느끼시기에 요즘 관광객들이 조금 많이 좀 뜸한 분위기가 좀 있다고.
네. 네네. 네. 네, 그렇죠.
네.
아무래도 곡성은 타격이 너무, 너무 많이 커요.
와, 타격이.
<laughs> 이게 제주도 소식 들으시면 막, 어, 제주도에 폐업이 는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곡성은 시내 가게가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을 못 버티고 간판을 바꾸세요.
음, 음, 음.
주인이 계속 바뀌고 가게들이 살아남지 못해요.
어.
인구가 이 점 육만밖에 안 되거든요.
네.
근데 제가 최근에 찾아보니까 서울 명일동 인구가 이 점 오만이더라고요.
네. 네.
<laughs> 서울의 한 동밖에 안 되는 인구가 저희는 한 군의 전체 인구 수에 비례해서, 그러니까 이제 이용하는 이용객들이나 이런 객들이 없다 보니까 장사가 하는 게 되게 쉽지가 않죠.
어. 네. 음, 음.
관광객들이 오지 않으시면 사실은 내수 인원으로는 되게 부족한데 또 코로나 풀리면서 다 해외로 또 나가시고 해외 안 나가시면 유명 관광지만 다니시잖아요, 많이들.
어. 오랫동안 여행을 못 다녔으니까.
예. 그러니까 뭐 여수나 순천이나 가까운 구례나 이런 데는 또 많이 가시는데 그 곡성은 여행지인지 또 잘 모르시고 이러니까 잘 못 오시더라고요.
음, 음. 어, 네.
그런 게 좀 많이 아쉽긴 하죠. <laughs>
그러면 이 박 삼 일 동안 곡성의 맛을 한번 제대로 한번 좀 보고 한번 가보면 좋겠네요.
아, 너무 좋습니다. 제가 제대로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어미 빨랑빨랑 오란 게 뭐다고 그렇게 안 와요. 얼렁얼렁 오지.